그런데요, 그날 제가 학원에 왔어요. 내가 약산대 미술학원 원장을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했다고 그랬잖아요. 이것마저 하나님의 역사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학원에 왔는데 다른 날 같으면 골고루 아이를 이뻐하는데 딱 한 아이만, 고명환이란 아이만 내가 주시하는 거예요. 너는 어쩌면 이렇게 인물도 잘생기고 똑똑하고 그림도 잘 그리냐 하는데 하루 종일 그 아이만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업이 다 끝난 후에 애들이 다 가고 우리 동생이 미술 선생이에요. 그래서 현수가 하나님께서 말이야, 아, 꿈속에서 말이야 이렇게 이러이러 하는데 하나님 너무하신다. 우리 생명을 둘을 앗아가신대. 그런데 따랑 하고 전화가 왔어요. 우리 동생은 전화를 받고, 여러분 여기서는 고명환 할아버지 할머니가 복덕방을 하고 이쪽에서는 방숙정 어린아이 우리 애들이에요. 박숙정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복덕방을 해요. 그래서 항상 명환이를 서로 이렇게 길을 건너줬다는 거예요. 그날 따라서 아무도 안 나와가지고 이 아이가 혼자 건너가다가 갑자기 트럭이 와가지고 탁 쳐가지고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 전화예요. 근데 나는 전화 받는데 딱 옆에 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음성이 확 들리는 거예요. 네 생명도 내것이다. 네 남편 생명, 네 자식들 생명, 네 재물 온 세상이 내 것이다. 내가 하루아침에 가져가려면 이렇게 가져갈 수 있어.